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부담보 대 할증, 내 선택은 이란 제목으로 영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가 일반 보험 가입할 때 어쩔 때는 부담보를 받을 경우도 있고 어쩔 때는 보험료가 할증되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이럴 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 그런 거 고민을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러 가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험 가입할 때 세 가지 보험 가입자 유형이 있는데 그거 설명을 한번 해보고 우리가 유병자 조건에서 어떤 선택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까, 그 내용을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험 가입자의 유형을 크게 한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건강체고 보험 가입에 문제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일반 보험에 그냥 가입이 잘 됩니다. 특별히 고지 조건도 없고 병력도 없고 하셔서 잘 가입되시는 그런 상태세요. 두 번째는 거절체가 있겠죠. 이제 보험 가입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보험회사가 이 사람의 보험금 청구력 그리고 병력 등을 봐서 아, 이분은 앞으로도 보험금 청구가 많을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무조건 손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면 가입 거절이 나올 수 있죠. 마지막으로 유병자 조건이 될 수 있겠습니다. 위 두 조건 사이에 있는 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거절체는 아닌 거예요. 가입은 되는데 건강체 조건으로 가입은 안 시켜주겠다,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부담보 할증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게 요 사이에 있는 분들, 이 조건에 있는 분들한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유병자 조건에서 보험 가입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보험료가 할증된 상태로 보험 가입이 되는 것. 정상적인 보험료 받아서는 보험회사가 손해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경우 할증된 보험료로 인수를 해줍니다. 그렇게 서로 계약을 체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담보 조건이죠. 아, 이 부위는 아무래도 우리가 걱정이 되니까 이 부분은 보장을 안 할게. 안일부 담보. 이 담보는 보장을 안 할 거야. 그런 상태로 계약을 하기를 원하면 서로 계약을 합시다. 그런 상태로 보시면 되겠죠? 또 뭐가 있냐면 이제 보험금이 감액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보지는 않는데 특별한 병력이 있거나 할 때는 일정 기간 보험금을 감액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1년 미만은 50%, 그리고 2년, 3년, 5년까지 가면서 기간에 따라 보험금을 좀 적게 지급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세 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병자 보험이 있겠죠. 간편심사보험이라고 하는 그런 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일단 이 세 가지는 일반 보험이에요. 요 밑에 거는 유병자 보험인데 요 두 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유병자 보험은 우리가 간편보험, 간편심사보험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이 두 개가 구조가 다른 겁니다. 기본적으로 유병자 보험은 이 사람은 병이 있어. 그걸 감안하고 가입하는 거기 때문에 보험료 수준이 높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안 따지고 그냥 유병자 보험, 간편심사보험에 가입시켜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제가 듣기로. 근데 이렇게 바로 가면 무조건 보험료가 비싸지니까 가능하면 일반 보험에서 먼저 알아봐야죠. 내 조건이 할증이냐, 부담보냐, 아니면 보험금 감액이 되냐. 근데 이런 게 정 안 되면 나중에 유병자 보험, 간편심사보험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 거고요.
무조건 여기부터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일반 보험에서 보험료가 할증되는 경우 그리고 부담보가 되는 경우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건데, 요거는 많지 않으니까 내 상황에 따라 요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있더라, 그런 걸 이야기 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요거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담보 좀 보면요. 부담보는 예전에 59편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거 한번 보셔도 좋고요. 일단 특정 부위나 특정 질환에 대해서 일정 기간 또는 정기간 수술, 입원, 각종 보장을 그냥 제외한다. 그런 조건부로 가입을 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기간 부담보 있고 정기간 부담보 있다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3년짜리 부담보, 5년짜리 부담보를 받았다, 그런 것도 있고, 정기간 부담보 받았다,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5년 부담보 받았다. 그럼 5년 동안 병원 가도 보장을 못 받죠. 근데 그 이후부터는 다 보장이 돼요. 근데 정기간 부담보는 평생 보장이 안 되는데 초기에 보험 가입하고 5년 동안 해당 질병으로 치료나 재진단 같은 게 없으면 5년 이후에는 부담보가 소멸된다. 그런 내용들을 59편에 설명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보셔도 좋아요. 이런 부담보 조건이 있고, 할증은 말 그대로 그냥 보험료가 올라가는 거니까, 조금 더 비싸지는 거니까 그렇게 부담보하고 할증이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그 둘 중에서 뭘 선택을 해야 되냐, 그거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부담보 대 할증, 여기서 뭘 선택할 거냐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결국 무슨 얘기냐면 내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보험회사에서는 똑같은 질병에 대해서 부담보를 해주는 회사가 있고, 또 다른 회사는 부담보는 안 되고 할증으로만 됩니다. 그런 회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별로 차이가 있더라. 그러니까 내가 부담보를 원하면 부담보로 가입시켜주는 회사가 없는지 알아보신 다음에 그런 회사가 있으면 거기로 가입하시면 좋고, 나는 부담보보다 할증을 원한다. 그러면 할증으로 가입시켜주는 회사가 없는지 찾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좋은 조건을 내가 찾는 거예요. 비교해보고. 그래서 부담보냐 할증이냐 이 중에 뭘 선택을 할 거냐라고 봤을 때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내 병증에 대한 스스로의 판단입니다. 부담보 받는 부위에 대해서 다른 어떤 사람보다 본인이 제일 잘 알아요. 아, 이 병이 심한 건지 아니면 굳이 보장을 안 받아도 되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제가 조금만 조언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예요. 할증보다 부담보를 선택하고 싶다. 어떤 경우에 그러냐라는 거죠. 자, 큰 위험이 아닌 경증이다라고 본인이 생각될 때, 아, 그럼 그냥 부담보 받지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굳이 보험료가 전체적으로 비싸져서 비싼 보험료 내기보다 아이, 난 이 정도는 부담보 받아도 돼 라고 할 수 있는 게 이런 경우입니다. 또 있을 수 있죠. 향후 특별히 이거 관련해서 치료받을 일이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러면 그냥 부담보 받아버리면 되죠. 보험료는 싸지니까. 또 해당 질환으로 설령 병원 치료를 받아도 병원 치료비가 많지도 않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냥 부담보 받으면 되죠. 보험 혜택 안 보고 내가 병원비 내면 되니까. 이런 조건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비싸게 보험료 할증하지 말고 그냥 부담보를 받자. 물론 부담보 조건을 봐야죠. 기간 부담보인지 정기간 부담보인지 그거에 따라서도 여러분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면 그냥 부담보 받고 말자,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럼 반대로 부담보보다 할증을 선택하는 기준은 어떤 게 있을까요? 꼭 보장받고 싶은 부위일 때는 부담보를 선택하시면 안 되죠. 아, 여기 좀 걱정돼, 이 부위. 난 여기는 꼭 보장을 받고 싶어. 그러면 부담보 해주는 회사보단 보험료 조금 비싸도 할증으로 하고 부담보 없는 회사를 찾는 게 더 나을 수 있죠. 두 번째는 해당 질환이 내가 생각할 때 좀 중증이다. 그렇게 생각되면 할증되더라도 보장을 받는 게 낫겠죠. 또 향후 큰 치료가 예상되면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할증되더라도 보장을 받는 게 낫겠다. 그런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또 해당 질환으로 큰 병원 치료비가 예상될 때는 보험료 좀 올라가도 보장을 받는 게 낫다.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관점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분은 할증 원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부담보 원하시는 분이 계셔요. 또 병증의 위중도에 따라서도 모두 다 이제 판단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를 보험회사별로 비교를 하신 다음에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럼 마지막으로 부담보는 할증되는 이런 유병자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판단을 내리는 게 가장 좋을지 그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병자 상태로서의 우리의 최선의 선택은 무엇일까? 말씀드렸듯이 최대한 일반 보험에 가입되는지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바로 유병자로 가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회사를 취급하는 설계사, 제가 뭐 말씀드리죠. GA 대리점, GA 설계사분한테 도움을 받는 게 유리하다. 회사별로 적용 기준이 다 다르니까 특정 회사에 속해 있는 전속 설계사분들의 장점도 분명히 있지만 단점도 분명히 존재하는 거예요. 한 회사 상품만 우리가 보고 가입할 수 있게 되니까 비교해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 단점들도 있는 거니까 가능하면 여러 회사 취급하는 설계사 도움받는 게 전 좋겠다. 그렇게 저는 말씀드려요. 그리고 현 상태에서 가장 조건 좋은 회사 상품에 가입하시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 건강하면 일반 보험, 건강체로 가입 안 되면 부담보나 할증, 여기도 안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유병자 상품으로 가야 되죠. 유병자 상품으로 가면 뭐 간편심사가 있고 초간편도 있고 초초간편도 있고 1Q 상품도 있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아요, 종류가. 1Q는 질문 하나만 받고 이거에 해당 안 되면 가입시켜주겠다. 그러니까 고지 조건이 되게 간편화되는 거죠. 그러면서 보험료 차이는 또 다 달라요. 회사별로도 다 다르고요. 회사별로도 상품이 너무 많고 이렇게 간편 상품도 너무너무 많으니 가능하면 여러 군데를 비교하신 다음에 가장 좋은 조건을 찾아서 가입을 하자. 그런 내용을 늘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내 심사를 너무 많은 회사에 다 넣어버리면 그 내 병력이 그 보험회사에 남거든요, 기록이. 그것도 어느 정도는 감안해서 모든 보험회사에 다 넣으면 안 되고 적정하게 넣고 적정하게 심사 받아보고 그 중에 비교해서 가입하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부담보가 싫으면 할증 가입되는 회사를 찾아보자. 없을 수도 있지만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또 할증이 싫으면 부담보 가입되는 회사를 뭐 찾아보자. 없을 수도 있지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찾으면 thank you인 거죠. 그렇게 알아보고 비교해 봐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최후의 선택지가 유병자 보험이지 일단은 일반 보험에서 가입을 시도하자. 할증 부담보 되더라도 일반 보험을 먼저 알아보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